안녕하세요. JK 엉클입니다. HLB는 목요일 시장에 145만 주가 거래되며 3,800원 내린 85,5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어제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오늘 HLB 주가 하락, HLB 차트의 모습이 다 예상되셨죠? 어제 영상 핵심이 주가는 상승해야 할 자리에서 상승을 꼭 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상승이 아니라 계속된 지지 테스트만 하게 된다면 이 지지선은 헐거워지며 무너지게 될 것이고, 그 다음 지지선, 종가지수 이평 기준 노란색 21선, 그리고 85,000원 근처, 그리고 여기 장대음봉 시가, 기준봉, 이 시가 이 부근 84,000원 가격대까지 급격한 조정 하락이 나온다고 미리 알려드렸었습니다. 오늘 HLB 주가 차트의 모습 한번 보십시오. 정확히 이 종가지수 이평 기준 5일선 근처에서 음봉으로, 연속적인 음봉으로 지지 테스트만 하고 바로 상승을 해야지만 또다시 오늘도 5일선 지지 테스트를 하고 갑자기 프로그램 매도가 쏟아져 나오며 이런 음봉, 그리고 아래 꼬리로는 종가지수 이평 기준 노란색 21선 터치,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가 계속 최근 영상에 음봉이 걸린다, 9만원을 일부러 넘기지 않으려고 한다, 5일선 지지 테스트만 한다, 별로 주가 차트의 흐름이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과 같은 하락이 나온 것입니다. 일반 영상에서는 이 정도로만 알려드리고 있고, 이 열혈 영상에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내용만 아주 쉽게 알려드리고 있으니 초보분들은 꼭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HLB 이 주가 하락, 그리고 음봉 21선 지지 테스트, 터치 이런 모습을 보였던 이유는 역시나 HLB 주가 관여 및 결정 주체 외국인의 이 프로그램 매매로 HLB 주가가 결정됐었습니다. 특히나 장중에 이 외국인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었는데 장중에 찌라시가 돌며 21선 근처, 장대 음봉 시가 근처, 오늘 저점 84,500원대까지 하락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급 및 프로그램 매매 현황을 보고 난 뒤 오늘 나왔던 이 찌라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제가 HLB 주가 외국인들의 프로그램 매매로 결정된다고 했었죠. 그들의 프로그램 매수세 나오게 된다면 의도적 상승이 나오며 양봉, 그리고 급등, 장대 양봉이 나온다고 했었고, 그들이, 이 외국인들이 매도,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 의도적으로 하락, 그리고 장대 음봉, 이런 패턴이 계속해서 23년 이후부터 나온다고 했었는데 오늘도 그 모습이 나왔습니다. 외국인 19만 6천 주 매도, 프로그램 매도 33만 8천 주가 나오며 HLB 주가 차트의 모습이 하락, 이런 음봉 형태로 끝이 났습니다. 제가 왜 장중 외국인의 매매 포지션, 프로그램 매매와 연계해서 계속 살펴보라고 했던, 그리고 지지선에서 프로그램 매수로 지지하는지 프로그램 매도로 이탈하는지 이런 것을 보라고 했던 이유 이제 절실히 느끼고 계시죠? 항상 외국인들의 매매 포지션, 프로그램 매매와 연계해서, 그리고 거래량의 감소, 증가, 이런 거래량 추이를 계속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본 찌라시 내용 장중에 나왔었습니다. 분봉상 흐름에서 이렇게 91,000 이 가격대까지 오전에 상승을 했다가 여기 88,100원 이 근처에서 횡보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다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며 84,500원까지 하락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찌라시 내용이 대략적으로 보통 승인 최종 시한 한 달에서 두 달 전에 결과가 나오며 EIR 보고서가 최종 시한 한 달 이전에 무조건 나오는데 HLB는 아직까지 아무 소식이 없다. 이런 식으로 신약 실패 아니냐, 지연 아니냐, 이런 찌라시가 돌았었습니다. 그리고 FDA 서양인 임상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런 내용 등등이 나오며 HLB 주가를 의도적으로 하락시키기 위한, 흔들기 위한 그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주가를 흔들기 위한 모습 형태였고 회사에서도 빠른 대응을 하기 위해 공식 블로그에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HLB 공식 블로그 내용을 참고해보면 공지, FDA CMC 실사 보고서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CMC 실사 보고서 EIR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저희 회사에 관심을 갖고 계신 몇몇 분들이 FDA CMC 실사 보고서 EIR 규정에 대해 오해를 하고 잘못된 정보를 전파함에 따라 주주님들의 질의가 많게 공지를 통해 정확한 내용을 알려드립니다. 잘못된 정보 내용, 찌라시 내용이었습니다. CMC 실사 보고서 EIR은 실사 종료 후 45일 이내에 나와야 한다. 실사가 1월 6일에 종료되었으니 실사보고서가 벌써 나왔어야 한다. 회사가 실사보고서를 받고도 숨기고 있을 수 있다. 실사보고서가 기한 내에 나오지 않으면 승인이 어려워진다. 자, 올바른 정보 이렇게 회사에서 올렸는데 CMC 실사보고서 EIR은 실사 종료 후 45일 내에 나온다.
45일에 기산점이 되는 실사 종료 시점은 현장 실사가 종료된 날이 아니라 FDA가 보고서 EIR 작성을 위해 회사에 자료를 요청하여 자료를 받아 검토를 마친 날이다. 따라서 FDA가 순수하게 EIR 작성을 위해 승인과 직접 관련이 없는 자료를 요청하게 되면 설령 그게 승인 이후라도 CMC 실사는 종료된 것이 아니다. 예를 들어 신약 승인이 3월 20일에 났고 FDA가 EIR 보고서 작성을 위해 요청한 자료가 4월 10일에 최종 접수되었다면 4월 10일 이후 검토를 마친 어느 시점이 실사가 종료된 시점이다. 이럴 경우 EIR 결과는 월말 이후에 나오게 된다. EIR과는 별개로 FDA CMC 실사팀은 신약 리뷰팀에 실사 결과를 통보함으로써 신약 승인 절차 및 일정을 진행한다. 즉, 신약 승인 절차는 EIR 일정과는 별개로 진행된다. 현장 실사 종료 후 6개월 후에 EIR이 나오는 일들이 있는 것은 이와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공지를 통해 충분히 이해하셨기를 기대하며 추가적인 문의는 저희 주식 담당자 또는 회사 메일을 통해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를 위해 좋은 결과가 있길 기대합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장중에 찌라시가 나오며 주가가 출렁이자 HLB 공식 블로그에 발빠른 대응으로 이 EIR 보고서에 대한 내용을 해결해주는 잘못된 정보라는 것을 꼬집어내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FDA 간암 신약 승인 여부가 25년 3월 21일 이내 통보가 될 텐데 저 또한 정말 긴장되는 상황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현재까지 흐름은 저는 승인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24년에도 승인 99% 확률이라고 회사에서도 언급을 했었지만 CRL 통보를 받고 승인 지연됨에 따라 주가가 급격히 무너졌던 사례가 있었으므로 리스크 관리 그리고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본인이 감당할 물량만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어느 누구도 이 승인 여부를 알 수 없습니다. 스스로 잘 판단하시면서 자기의 그릇만큼, 본인의 그릇만큼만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high risk, high return 이것도 꼭 기억해 두시고 내일 HLB 주가 차트의 흐름에 대해서는 밤 10시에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이 구독하셔서 밤 10시 영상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주가 차트가 흔들릴 때 제 영상을 꼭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